나만의 글씨체 문제없다.
나만의 글씨체 문제없다 십 번 어, 글씨를 꾸미기입니다. 이번에는 노트 글씨가 아닌 이제 글씨를 이용해서 어, 글씨의 아름다움을 더욱 더 돋보이는 그런 글씨를 보여드릴 건데요. 글자에 어, 무늬를 넣거나 또 그림을 넣어서 생동감이 넘치는 그런 느낌을 살려주는 글씨입니다. 여러분들의 상상력을 동원해서 어, 여러 가지 한번 많이들 해보세요. 먼저 이제 봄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좀 크게 쓸게요. 봄, 봄을 생각하면 이제 꽃이 떠오르죠? 그런 느낌을 살려서 자, 자, 지금 획이 하나 빠졌죠? 자, 여기에서 어, 꽃을 한번 넣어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꽃을 넣었어요. 꽃을 넣어도 비읍이라는 획이 느껴지나요? 그래서 이런 봄을 상징하는 어, 그런 어, 꽃을 넣어서 이렇게 봄을 한번 써봤습니다. 재밌죠? 그리고 또 뭘 써볼까요? 이제 생일날, 음, 음, 생일 happy birthday를 한번 써볼게요. 자, 또 귀여운 글씨체를 썼죠? 자, birthday에 이게 뭘까요? 자, 우리 생일 때 고깔 모자 쓰죠? 어, 그 고깔 모자를 한번 어, 시옷 대신에 넣어봤어요. 시옷의 형태랑 좀 비슷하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은 예쁜, 음, 원하는 예쁜 색깔로 어, 더 예쁘게 아름답게 칠해주면 좋겠죠. 자, 저는 이렇게 고깔 모자 형태를 간단하게 해봤습니다. Happy birthday 같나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어, 또, 자, 자, 이거는 뭘까요? 자, 햇님이죠. 자, 여기다가 자, 옷자를 넣습니다. 자, 자, 오늘의 날씨. 자, 아침에 해가 뜨는 모습을 어, 상징해서 이렇게 어, 태양을 넣어서 오자를 썼습니다. 얼마든지 재밌게 상상해서 어, 이렇게 글씨를 어, 더 아름답게 표현할 수 있답니다. 교재에서 어, 보여주듯이 뭐 어떤 형태의 그림을, 그 글씨를 채워서 그 형태가 나오도록 하는 방법들도 예시가 있고요. 어, 뭐 또 다 단순하고 재미있는 그 형태들을 살려서 어, 예를 들어서 뭐 하트 같은 경우에도 글자를 넣으면 더 하트가 더 돋보이겠죠. 예쁜 색깔들도 아름답게 칠해서 넣으면 훨씬 더 생동감 있고 재밌는 글자들을 만들 수 있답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응용해서 음, 연습도 해보고요. 그리고 그런 글씨들을 활용해 보세요.